주차장.
지금 현재 기온이 30도라서 주차장에 차들이 없어. 나 오늘 평일인 줄?
응.
오늘 토요일이야. 근데 올라오면 여기 주차비랑 입장료를 받아.
응.
국립공원 입장료랑 주차비 안 받는 데도 많은데 여긴 받아. 입장료는 머리 두당 1,000원씩. 그리고 주차비는 3,000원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등산로 입구가 시작이 되는데 일로 올라가는 거야.
잠깐만.
일로? 보이니? 응, 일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한 2km 정도 올라가면 정상인데 이제 보통 90분 정도 소요된다고 써 있어. 근데 홍공주는 어때? 걸음 느리지? 그리고 중간에 또 막 딴짓하지? 우리는 한 15분에서 20분 더 걸릴 거야. 가자.
응.
Let's go. 이런데 평상 위에 텐트 쳐놔도 되나 봐. 여기 진짜 명당이다. 힘들어.
힘들어?
지금 올라온 지 2분 됐거든. <laughs> 근데 벌써 힘들어.
힘들어. 개 힘들어.
개 힘들어. 지금 여름이잖아. 한 2분 전에 개 힘들어. 이제 여름이잖아.
여름이야.
저 계곡에 물 흐르고 이럴 때 좀 발도 씻고 해줘야 돼.
아.
그래야 좀 살아나거든. 아, 힘들어.
내려와서 발 씻을까?
나 수건도 있어.
좋아.
자.
가자.
그런 거 찍어줘.
폭포.
응. 폭포도 있어.
홍공주님이 오늘 반바지를 입으셨는데 저기 똥꼬 자국이 나네요.
아, 이거 똥꼬에 셔링 잡혔어.
똥꼬 자국. 똥꼬에 셔링?
똥꼬에 셔링이
어우, 왜 이래, 왜 이래.
들이대는 거지. 똥꼬에 셔링이 잡혀서 이게 힙이 없는 애들도 이거 힙 이거 있잖아.
힙이 있어 보여?
그러면은 힙이 좀 빵실해 보여.
오, 진짜 빵실해 보이는데?
그러니까 일종의 눈속임이야.
오, 빵실해 보여. 탱탱해.
내가 이게 언제 내릴지 모르는 유튜브잖아. 이게 하려고 작정해서 한 게 아니라 이거 그래서 홍보를 안 하고 친한 애들 4명?
아, 홍보를 적극적으로 안 하셨어요? 네.
5명한테 얘기를 했어.
네.
그래갖고 언니가 유튜브를 하나 찍어서 올렸다. 절대 좋아요 구독하지 말라고.
아유, 남들은 좋아요, 구독 누르라는데.
그러니까 애들이 언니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절대 하지 마. 이거 언제 내릴지 몰라. 그랬더니 애들이 웃겨 죽겠대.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? 우리가 올린 지 한 4일 됐잖아. 편집해서.
그쵸.
한 4일 됐는데 79개인가? 나 그저께 사무실에서 봤는데 79개? 조회수가 79개인 거야.
어우, 신기해요.
개 신기하지?
네. 이제 빨리 가죠.
아, 여기 참 아기자기 이쁘다. 60분 이정표.
60분. 60분 이정표.
여기 이쁘다.
어디 이뻐요? 여기가 월정사.
어.
월정사.
근데 무슨 카페같이 해놨어. 저 파라솔 봐.
어디?
하얀색.
아, 그러게.
어.
알아서. 이쁘네.
그치. 이런데 개조해서 카페 만들면 대박 나는 거 알지? 노빵 나.
네네.
텀블러에.
절인데 무슨 잘하셨어요.
그치.
아휴, 뭐 원샷 하시는 거예요?
아!
왜 이래? 왜 이래?
아, 개 시원해.
왜 이래?
아! 아!
졸라 시원해.
아! 진짜 이 맛에 산 탄다.
자,
이 맛에 산 탄다. 이제 월정사 지나고 이제 반 왔어, 우리가. 반 온 거고.
네. 이정표 보이네요.
이정표 보인다.
네.
이제 정상까지 1km 남았고, 지금 길이 이렇게 양갈래 길이 나오는데, 나는 <laughs> 이거 보기 전에 나한테 무조건 일로 가는데, 여기가 아니라 이쪽 가는 거야, 오른쪽.
네. 네. 오른쪽? 오른쪽으로.
오른쪽으로.
네, 알겠습니다.
왼쪽이 길이 좋아 보이는데 오른쪽.
네, 오른쪽. 고고. 뭐라고요? 좋나?
아니, 나 오늘,
왜 그러세요, 자꾸.
아니, 이게 <laughs> 욕하는 게 아니라
네.
올라오면서 로프길 없었잖아.
네.
이거 왜 까졌어?
까졌어요?
젤레일인데 까졌어. 이거 까졌어.
오! 다른 손가락은요?
안 까졌어.
한번 봐봐요. 오! 두 개 까졌는데?
아, 봤냐? <laughs> 요거 두 개.
<laughs> V?
아, 두 개, 뿌이?
V?
이거 또 언제 봤어, 또? 아, 이거?
사람이.
이거? 이거?
가위바위보? 묵찌빠?
<laughs> 이거?
<laughs> 왜 이래?
이거?
낭떠러지 조심하시고.
아, 보통 여기 뭐 링크 걸어서 띄워주세요 막 하는데 자기 그거 편집할 수 있어?
배경 좋고.
<laughs> 여기 누르시면 돼요.
왜 이래?
막 이 계단 오르면 이제 정상인가?
아마 또 그래서 이제 앉아. 왜 이래?
이래서 사람들이
왜 안 신어? 어?
물기가 덜 닦여서.
덜 닦였어?
물기가 덜 닦여서. 아, 진짜 너무 시원해. 여름 등산은, 진짜 여름 등산은 이 맛에 하는 거야.
야.
내 인친들은 여기서 막 들어가서 수영하고 난리도 아니야.
자, 오늘 등산 어땠어요?
산은 어렵지 않아. 난이도도 낮고, 난이도 한 별 2개? 그리고 올라가는데 보통 사람 90분 걸렸는데 우리는 2시간 20분. 우리 뭐 예상했던 거잖아.